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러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전국의 현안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민주당과 한국당이 제정신이 아닙니다. 민주당은 빨리 김경수의 미몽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아, 지금 법정 구속돼서 감옥 살고 있는 김경수 지사를 석방을 위해서 노력하겠다. 그거야 뭐 구속된 사람 석방하는 거 노력하면 좋지만은, 아니 그걸 재판부를 계속 흔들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무슨 세상에 여당이 무슨 김경수 지사 불구속 재판을 위한 경민도민운동, 경남도민운동본부. 아니 여당이 여당 지사 불구속 재판을 위해서 경남도민운동본부. 아니 민주당 여러분, 무슨 지금 이거 반독재 투쟁하는 겁니까? 민주화운동하는 겁니까? 도민운동본부 만들게. 아니 불구속해야 될 사람 많습니다. 전직 대통령들, 대법원장, 장관, 장군 천지입니다. 그런데 굳이 김경수 지사만 불구속을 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까? 아니 억울하게 징역 사는 이명박 대통령도 있습니다. 그런데 무슨 경남도민운동본부, 그게 관제 어용단체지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 재판부 더 이상 흔들지 마세요. 사법부, 아 당신들이 여당이잖아요. 집권당이잖아요. 아 집권당이 계속해서 사법부를 흔들고 법원을 흔들고 판사를 욕보이고 하면 되겠습니까? 빨리 민주당이 지금 국민들에게 얼굴 들려면 김경수 미몽에서 벗어나시고, 김경수 불구속 무슨 추진본부인지 운동본부인지 그 빨리 없애시고 김경수에서부터 벗어나십시오. 법에 맡기십시오. 그리고 자유한국당 여러분, 도대체 뭐 하는 당입니까? 아 전당대회 하는 거 좋아요. 대표 뽑는 거 좋아요. 자유한국당이 살려면 빨리 오일팔 미몽에서 벗어나십시오.
그 왜 이미 역사에 자리 잡고 있는 오일팔을 왜 자꾸 문제 삼습니까? 거기 벗어나시고, 또 하나, 자유한국당이 총선에도 이기고 정권도 잡고 대한정당이 되려면 극우 정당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자유한국당 이름 그대로가 보수정당입니다. 한국당 자체가 이미 보수인데 더 얼마나 더 오른쪽으로 갑니까? 아니 사 차 산업 시대에 극우 정당이 말이 됩니까? 아니 사람이 오른팔 왼팔 있잖아요. 그러면 오른팔 왼팔 같이 흔들으라 그러는 겁니다, 이게. 근데 계속 오른팔만 돌리면 됩니까? 오른팔만 돌리면. 그럼 한쪽으로 가지, 한쪽으로 가고 방향 잃죠. 뭐 하는 짓입니까? 팔랑개비도 오른쪽만 돌리면 그게 팔랑개비가 아닙니다. 균형이 안 잡히죠. 아니 하늘의 새도 오른쪽 날개 왼쪽 날개 있기 때문에 방향을 잡고 충돌 안 하고 가잖아요. 사람도 오른쪽 발 왼쪽 발이 있으니까 균형을 잡잖아요. 그러니까 좌파 우파 있는 거 좋아요. 보수 진보가 있는 건 좋아요. 그런데 너무 오른쪽 팔만 세게 돌리면 팔 떨어집니다. 너무 극으로 가지 마세요. 민주당은 김경수 미몽에서 벗어나고 한국당은 극우, 그 극우는 파시즘과 같습니다. 극우주의에서 벗어나십시오. 그것이 국민들에 대한 정치의 도리입니다. 정치를 정도로 해야 되고 반듯하게 해야 되고 바르게 해야지. 그래서 우리가 중도 실용주의 노선을 취해야 한다는 이유가 중도라는 게 이쪽 저쪽 가운데가 아니라 바르다는 거다. 바르, 바를 정. 가운데 중은 바를 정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정도를 걸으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민주당은 사법부 그만 흔들고 김경수로부터 빨리 벗어나고 자유한국당은 오일팔에서 벗어나고 극우주의에서 벗어나십시오. 그것이 정치가 미래를 보고 미래에 대한 세력이 되도록 한국당 노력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